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everyday 혹은 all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all, most, some, any, no, none 이라는 부정대명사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All은 말 그대로 정확히 전부를 이야기하며 most는 대부분, 과반수 이상이다 라고 할 때 사용합니다. Some은 과반수 이하의 부분을 이야기하며 any는 얼마를 의미하는지 모를 때, 그리고 no 혹은 none, not plus any의 경우 아무것도 없는 0의 이상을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일반 형태에서는 most people, some people 이런 식으로 문장에 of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most people cannot live without a cell phone 이라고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 핸드폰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 라고 이렇게 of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some students are more diligent than others 라고 하면 과반수 이상의 사람들, 뭐 대부분 사람들은 아니지만 몇몇 사람들은 혹은 학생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부지런하다라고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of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싶다. 그렇게 되면 뒤에 the, a, this, that, my 이런 식으로 관사 the, this, that, this 소유격과 같은 것을 같이 넣어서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all이라는 단어는 of를 넣어서 사용해도 되고 같이 안 사용해도 된다는 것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예를 보면은 most of people인데 앞에 of를 넣고 싶다라고 하면은 관사 the 같은 것을 넣어서 most of the people, most of my people, most of those people 이런 식으로 소유격 대명사를 넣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The room were cleaned by some of students 라고 하지만 만약에 of라는 단어를 넣고 싶다 그러면 the students, my students, those students, these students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all이라는 단어는 of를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all만 사용해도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ll students 혹은 all of the students 둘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교재에 있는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I know most of those people, but not all of them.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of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관사 the 혹은 대명사, 지시대명사, 소유대명사를 앞에 넣어서 most of those people 이라고 하지만 만약에 of란 단어를 사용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most people, all them 이라고 하는 거예요. I know most people but not all them. 이해되시죠? 그런데 여기서는 all 뒤에다가 of를 넣으면 좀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all of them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How many of these books have you read? 이 많은 책들 얼마나 읽었니? 라는 건데 나 다 안 읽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none of them 아니면 none 으로 그냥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You can take some of this food home, but not all of it. 이건 뭐예요? 여기 있는 음식 몇 개는 좀 들고 갈 수 있는데 다는 안 된다 라는 거죠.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of라는 단어를 넣어서 사용해요. You can take some food home, but not all. 이거보다는 you can take some of this food home, but not all of it. 이런 식으로 좀 더 자세하고 풍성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는 우리는 of라는 단어를 넣어서 관사 the, 혹은 지시대명사, 소유대명사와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다면 교재에 있는 exercise 한번 풀어볼게요. Part 1에서는 알맞는 형태의 밑줄을 쳐주시면 됩니다. Many, many of his toys are cars. 어떤 게 맞을까요? 자, 명사 앞에 소유격 hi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of라는 단어를 함께 사용하면은 관사 the, 지시대명사, 소유대명사와 같이 함께 사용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many가 아닌 many of에다가 밑줄을 쳐주시면 됩니다. Part 2에서는 알맞는 알파벳을 찾아보겠습니다. How many of the children are playing right now? 교재에 보시면 풀이가 있어요. 근데 알맞는 알파벳을 찾아보시면 되는데요. 어떤 게 맞을까요? 맞습니다. 아죠. All of them. 이해되시죠? Part 3에서는 알맞는 형태의 밑줄을 쳐보겠습니다. Has lost all of his money. 어떤 게 맞을까요? 제가 아까도 언급하듯 all이라는 단어는 그냥 all 하나만 사용해도 되고 all of 을 사용해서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사실 두 개예요. All도 되고 all of도 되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Part 4에서는 of라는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The weather was bad. It rained 빈칸 the time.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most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은 most와 of를 함께 넣어서 The weather was bad. It rained most of the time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of란 단어를 빼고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it rained most time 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Part 4에서는 문장이 맞으면 OK를 작성해 주시고 틀리면 알맞는 문장으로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Some of people work too hard. 맞는 표현일까요? 여기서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 Of라는 단어를 넣으려면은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관사 the, 지시대명사 혹은 소유대명사를 명사 앞에 같이 사용함으로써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 지금 관사가 있나요? 지시대명사가 있나요? 소유대명사가 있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문장을 다시 고쳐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some people work too hard 로 of라는 단어를 빼서 이야기를 하거나 some of the people, some of these people, some of his people 이런 식으로 관사 the, 지시대명사, 소유대명사를 앞에 넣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렇다면 남은 exercise와 숙제, homework 잘 풀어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